어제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 청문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역사 논쟁이 시작됐어요. 진보당의 강성희라는 자, 배지단 지 불과 몇 달밖에 안 되는 자가 박민식 후보자를 향해서 정말 얼토당토 않는 역사 이념 공격을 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내란 목적 살인죄를 저지른 범죄자라고 했어요. 예, 박민식 후보자는 전혀 받아들이기 어려운 주장이다, 이렇게 일축했습니다. 이 강성희라는 자, 또 강병원이라는 자, 김성주라는 자, 이 좌파들이 박민식 후보자를 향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시비를 걸면서 역사 시비, 역사 공격을 한 내용에 대해서는 하도 천박해서 제가 여러분께 일일이 알려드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3.15 부정선거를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지휘했고, 그래서 4.19 시민혁명, 4.19 학생혁명을 일으킨 학생들과 시민들한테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발포를 해서 140여 명을, 186명을 죽였다. 이게 이제 좌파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공격한 이제 내용들인데, 당시 1960년 3월 15일에 있었던 이 선거는 이승만 대통령은 당선이 확정된 상태에서 치러진 선거였습니다. 야당 후보가 갑자기 죽는 바람에 그냥 당선이 확정돼 버렸어요. 당선 확정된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저지릅니까? <laughs> 이미 당선이 확정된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 당선을 위해서 부정선거를 저질러요? 이 좌파들이 주장하고 공격하는 건 기본 팩트도 모르고 하는 때가 많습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 자들한테는. 당시 선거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당선이 확정된 상태에서 정부통령제였기 때문에 부통령을 누구로 뽑느냐를 가지고 선거가 치러졌던 겁니다.
그런데 당시 좀 불리한 이기붕이가 어떻게든 부통령이 돼서 이승만 대통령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유고시에 대비하려고 하다가 부정선거를 저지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기붕이는 그 일가는 4.19 시민혁명이 발발하자 가족이 집단으로 권총자살을 했고, 그리고 이기붕의 똘마니 역할을 하면서 시민들에게 발포 명령을 했던 내무장관이나 경무대 당시 대통령실의 경호 책임자 등은 사형 선고를 받고 집행이 됐어요. 그렇게 끝난 겁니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은 사태가 그 정도 심각한 줄 모르고 뒤늦게 이 사실을 알자마자 부상당한 학생들이 입원해 있던 병원에 가서 눈물 흘리면서 학생들을 위로하고 학생들을 살펴본 다음 날 바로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자, 이 종북주사파들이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공격보다 훨씬 더 심한 강도 높은 공격을 이승만 대통령을 향해서 그동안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이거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둘러싼 역사 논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북주사파들은 우선 김정은이는 지 할애비 김일성이가 정통성이 있다고 주장하겠죠. 당연히. 북한 조선노동당 당연히 김일성이가 역사적 정통성이 있다고 주장하겠죠. 그 주장을 김일성 정통론이라는 이 주장을 김일성주의를 추종하는 대한민국의 종북주사파들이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김일성이 1945년 한반도의 유일 정통 지도자다. 이겁니다. 김일성이의 정통성, 김일성 정권의 정통성을 주장하다 보니까 이승만을 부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이승만을 부정해야, 이승만 정권을 부정해야, 이승만 대통령을 부정해야 김일성의 정통성이 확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승만 공격을 그렇게 집요하게 수십 년 동안 해왔던 겁니다.
그런데 종북 주사파들이 북한이 그렇게 이승만을 공격해 왔다면, 그러면 우리 자유우파도, 대한민국의 자유우파도 저 김일성 세력의 집요한 공격에 맞서서 이승만 대통령을 지켜냈어야 돼요. 지켜냈어야 돼요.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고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주류 세력이 그것을 제대로 적극적으로 성실하게 하지 못했어요. 거기에는 저는 역대 대통령들의 책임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난 70여 년 동안 북한과의 체제전쟁과 이념전쟁을 해왔는데 북한은 그냥 3대 세습 체제잖아요. 김일성이가 죽으니까 그 유훈 통치한다고 김정일이가 나서고, 그 김정일이가 죽으니까 김일성이 김정일이까지 다 미라로 만들어 놓고 백두혈통 개성이라고 김정은이가 지금 설치고 있잖아요. 70년 동안 이 자들은 한 번도 끊어지지 않고 자기들 딴에 그 백두혈통을 개성하면서 우리 대한민국과 이념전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적 정치 질서 속에서 발전을 해왔고, 그러면서 저 김일성 집단과 투쟁을 해야만 됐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이 불리함을 안고 있었어요. 선거 때문에 대통령이 자꾸 바뀌고 자유파 대통령만 계속 했던 게 아니고 좌파 대통령들도 세 번씩이나 정권을 잡았으니까 자꾸 단절이 있고 단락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김대중이가 대통령이 돼서 이승만, 박정희를 부정하는 거, 그거 좌파들이니까 뭐 더 이상 뭐라고 할 거 없어요. 노무현이가 들어서서 이승만을 부정하고 박정희를 부정하는 거, 그거 좌파니까 뭐 그러려니 해야 돼요. 문재인이가 들어서서 이승만, 박정희를 부정하는 거, 그 종북주사파들 똘마니들인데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그거 가지고서 뭐라 그럴 거 없어요. 그것들은 그거 하기 위해서 정권을 잡았으니까. 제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은 우리끼리도 근데 그것을 제대로 계승하고 방어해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고 하와이로 쉬러 갔다가 망명한 꼴이 돼버렸어요.
한 두어 달 좀 쉬고 돌아오겠다고 나갔다가 결국은 죽어서야 돌아왔어요. 수없이 많이 돌아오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박정희 정권이 그걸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박정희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을 확실하게 계승하지 못한 데 따른 역사적 단락에 대해서 박정희 대통령에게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박정희 대통령, 근대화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불의의 흉탄을 맞고 서거했을 때, 그리고 그 후에 전두환 정권이 들어섰을 때, 그때 전두환 세력, 노태우 세력이 박정희 대통령을 또 단락을 지어버립니다. 우리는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계승하고 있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뭔가 이승만 대통령과도 다르고 박정희 대통령과도 다른 뭔가 신군부에 뭐 다른 것이 있는 것처럼 폼을 잡습니다. 거기서 단절이 생겨버립니다. 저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이 역사적 위협이 또 한 번의 단절을 겪게 된 데 대해서 전두환 대통령의 책임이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 10여 년 동안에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되기 전 거의 유폐 상태처럼 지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해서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이 지나고 역사적 대타협을 통해서 3당 합당이라는 역사적 대타협을 통해서 다시 정권 재창출이 성공했어요. 그래서 들어선 정부가 김영삼 정부인데, 이 김영삼 정부에서 또 한 번 노태우 전두환 정권을 부정하는 단락이 또 생겨버립니다. 3당 합당을 해서 함께 가기로 했으면 계승을 했어야죠. 근데 이런저런 정치적 이유로 김영삼 대통령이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을 또 단절시켜버립니다.
그 후에 김대중 노무현 10년을 힘들게 거치고 나서 이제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는데, 이 이명박 정부 또 그전 정부와는 뭔가 다른 것처럼 폼을 잡아요. 그리고 이명박 정부 후에 들어선 박근혜 정부, 또 이명박 정부하고도 단락을 지어버립니다. 좌파들이 공격하는 거는 뭐 그건 너무나 당연하게 예상할 수밖에 없는 일인데, 우리들 내부에서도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근혜, 박정희 근대화 대통령, 그 뒤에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정권을 잡았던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도 우리 자유파의 전 정권, 전전 정권, 전전전 정권, 전 대통령, 전전 대통령, 전전전 대통령에 대해서 자꾸 정치적으로 단락을 지어온 게 우리 자유파의 그동안에 숨길 수 없는 민낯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 단락 그 지점에 좌파들의 이념 공격이 파고들 수 있는 틈들이 생겨버린 겁니다. 제 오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상대하는 적이 그냥 좌편향 야당이 아니라 70여 년 동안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단 한 번도 포기도 하지 않고 쉬지도 않아 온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집단이고 그들을 추종하고 있는 종북주사파 세력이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하고, 그들을 한편의 적으로 놓는 우리 자유파 진영의 역사적 전열을 제대로 좀 정비하자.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근대화 대통령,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로 이어지는 우리 자유파의 주류적 흐름을 이끌어온 대통령들과 그 정권들에 대한 역사적 계승과 정통성을 제대로 국민들한테 당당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비록 선배들은 그런 단절과 단락을 짓는 단견으로 실수들을 저질렀지만 지금에 와서 우리 자유파는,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그런 단견에 입각한 단절과 단락을 넘어서야 된다.
이승만 대통령이 없이 어떻게 자유 대한민국이 건국됐겠으며, 박정희 대통령 없이 어떻게 이런 근대화 산업화가 가능했겠으며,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대통령 없이 어떻게 거의 피를 흘리지 않는 민주화와 획기적인 경제성장이 가능했겠는가? 이런 점들을 정말 통사적 관점에서 다시 재정비할 필요가 있겠다. 교과서에 싣고 안 싣고는 그 다음 문제다. 우리 자유파 진영 내부에서조차 이런 재정렬이, 역사에 대한 재정렬과 재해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맨날 교과서 타령만 해서야 이게 답이 나오는 것인가? 이 점 관련해서 저는 자유파의 최고의 지성, 지식인들, 그리고 최고의 정치 지도자들이 정말로 머리를 맞대고 수기를 시작해야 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